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이 크리스마스 전날이네요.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네. 그래서 오늘 크리스마스 트리 만든데, 뽀로로와 크롱은 한번 해볼게요. 크리스마스 트리 만든데, 크리스마스 트리 만든데, 뽀로로와 크롱은.
메리 크리스마스. 뽀롱뽀롱 뽀로로 마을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나 봐요. 뽀로로와 크롱을 도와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볼까요?
이제 장식해볼까? 완성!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봐. 무엇이 들어있을까? 열어볼까? 크랑! 짠! 놀랐지? 선물이야. <laughs>
그만하기.